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그 한국보태니컬아트 협동조합의 첫 번째로 나왔던 책이에요. 음, 감성 보태니컬 아트북 그린후에라는 책인데요. 이비락에서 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나에게 주는 선물 같은 시간 이렇게 써 있어요. 보면은 이제 이렇게 재료 소개 나와 있고요. 이제 전사 방법 나와 있고 기초 채색 연습 같은 것도 나와 있고요. 이렇게 이제 요게 이제 초급은 아니고요. 중급 정도 따라하기 좋은 책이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간단하고 쉬워 보여도 이제 그려보면은 좀 어렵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요거는 책보다 직접 조금 그리면 훨씬 더 예뻐서 처음에는 이렇게 별로라 하시고 잘 안 그리시다가 권해서 한번 그려보시고 나서는 요 안에 있는 것들을 다 따라 그리시더라고요. 보면 이렇게 이렇게 바나나도 있고 뭐 radish, 뭐 토마토, 콜라비, 이렇게 컬러 차트도 있고 컬러 이제 색을 칠해 볼 수 있는 것도 있고요. 이제 부록편에 이렇게 이제 카드 만들 수 있는 것도 있고 달력 칠해서 달력도 되는 것도 있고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연습하시는 분들은 좀 이게 초급 지나서 연습하시는 분들 사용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감성 보태니컬 아트북 그린후에입니다. 이 책은 이천십육 년 팔월에 나온 책이에요. 우리 한국보태니컬 협동조합의 초기 멤버 이사님들이 여기 이름이 다 나와 있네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면 산책길에 만난 열여덟 점의 꽃과 열매, 하얀 화폭에 그 감탄사를 풀어놓은 행복한 시간. 그린후에 엽서나 카드 달력 그리고 액자 그림을 활용하여 내 손으로 직접 오브제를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botanical art란 식물이 실제 모습에 초점을 두고 이를 예술적 관점에서 그림으로 표현하는 분야입니다. 식물과 자연이 주는 안정감과 생명에 대한 경외감, 그림을 그리며 얻게 되는 성취감, 그리고 몰입을 통하여 정신적인 안정과 심리적 정화까지 할 수 있는 botanical art는 단순히 채색 수준에만 머무르지 않고 식물 본연의 모습을 관찰하며 자연과의 공생까지 생각할 수 있어 성인뿐만 아니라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도 관찰력과 색채감 그리고 자연을 아끼는 마음까지 배울 수 있는 분야입니다. 이 책은 아름다운 botanical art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 botanical art에 입문하였으나 세밀한 스케치가 익숙하지 않은 분들, 그리고 식물을 직접 보고 그리는 단계에는 이르지 못했으나 다양한 식물을 그려보고 싶은 열망 가득한 botanical artist 워너비들께 유용한 책입니다. 또한 작품마다 상세한 채색 팁과 사용된 색상을 제시하여 혼자서도 botanical art를 배우기가 편리하며 botanical art 수업을 진행하는 강사분들은 수업의 교재나 부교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 예, 보면은 이제 이게 특별히 저기가 없어도 돼요. 스케치북이. 여기에다가 채색을 좀 해보게끔 컬러링북 형식으로 나와 있거든요. 이게 여기다 이렇게. 그래서 뭐 요즘같이 집에 계셔야 하는 분들 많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그럴 때 한 권 사서 차분하게 색칠해 보면 좋을 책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